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십팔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 질주. 그 아이가 자랐습니다. 어느 날 아이는 아버지와 함께 곡식을 거두는 곳에 나가 있었습니다. 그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어, 내 머리야, 내 머리야. 아버지가 종에게 말했습니다. 아이를 어머니에게 데려가라. 종이 아이를 업고 아이 어머니에게로 데려갔습니다. 아이는 정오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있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여인이 올라가 하나님의 사람의 침대에 아이를 눕히고 문을 닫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가 남편을 불러 말했습니다. 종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보내주세요. 내가 빨리 하나님의 사람에게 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왜 오늘 가겠다는 것이오? 초하루도 아니고 안식일도 아니지 않소. 그러나 여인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잘 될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인은 나귀의 안장을 얹고 종에게 말했습니다. 나귀를 몰고 달려가거라. 내가 말하지 않는 한 나 때문에 천천히 갈 필요는 없다. 그러고는 길을 떠나 갈멜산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멀리서 그 여인을 보고 그 종 게하시에게 말했습니다. 보아라, 수넴 여인이다. 달려가서 그녀를 맞고 당신 괜찮습니까? 남편은 어떻습니까? 아이는 괜찮습니까? 하고 물어라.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여인은 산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의 발을 세게 붙잡았습니다. 게하시가 가서 떼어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 말했습니다. 가만둬라. 그 여인은 지금 쓰라린 고통 속에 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감추시고 왜 그런지 말씀하지 않으셨다. 여인이 말했습니다. 주여, 제가 아들을 달라고 했습니까? 제가 저를 속이지 마십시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말했습니다. 떠날 채비를 하고 손에 네 지팡이를 쥐고 가거라. 너가 누구를 만나도 인사하지 말고 누가 너에게 인사하더라도 대답하지 마라.
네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얹어라. 그러나 아이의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선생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저는 선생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그가 일어나 여인을 따라갔습니다. 게하시는 먼저 앞서가서 아이의 얼굴에 지팡이를 얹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듣는 기척도 없었습니다. 게하시는 돌아가 엘리사를 만나 말했습니다. 아이가 깨어나지 않습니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는 죽은 채 엘리사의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가 들어가 문을 닫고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그 안에는 둘뿐이었습니다. 그는 침대에 올라가 아이 위에 누웠습니다. 입에는 입을, 눈에는 눈을, 손에는 손을 댔습니다. 그가 몸을 뻗어 아이 위에 눕자 아이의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사는 몸을 일으켜 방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침대에 올라가 아이의 몸을 덮었습니다. 아이가 재채기를 일곱 번 하더니 눈을 떴습니다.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말했습니다. 수넴 여인을 불러라. 그가 그렇게 했습니다. 여인이 오자 그가 말했습니다. 아들을 데려가시오. 여인이 들어가 엘리사 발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러고는 아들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붙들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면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지도 영혼을 책임지지도 못하는 것들에 마음이 흔들려 넘어지고 맙니다. 본문의 수넴 여인은 아들이 갑자기 죽어버린 절망적인 상황에서 남편에게는 믿을 수 없이 침착했지만 엘리사를 향해서는 멈춤 없이 질주했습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에게는 담담했지만 엘리사를 만나자 발을 붙잡고 애원하면서 엘리사가 게하시를 보내려 하자 직접 가달라고 매달립니다. 이렇게 행동한 이유는 부르짖고 매달릴 대상이 엘리사, 그분의 하나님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붙들 대상을 분명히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모든 기대가 사라진 절망의 순간 우리가 찾고 의지할 대상은 오직 생명의 주인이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예상치 못한 아픔을 겪거나 감당하기 힘든 고난이 찾아올 때 슬픔에 공감해 줄 친구를 찾거나 누군가 붙잡고 원망을 하거나 슬픈 감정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대부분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손을 쓰기조차 어려운 그 순간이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만을 향해 질주할 때입니다. 나의 슬픔을 위로하시고 일어나게 하실 주님을 붙드세요. 그분께 매달리세요.